자, 연수A 전력 질주 시작합니다. 아, 초반에 저변킥 굉장히 좋습니다. 머리 숙이고 숨을 쉬지 않은 채 그대로 전력 질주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리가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빠르네요. 과연 몇 초가 나왔을까요? 기록 17.2, 굉장히 좋은 기록입니다. 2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역시나 빠른 사람들은 초반에 저변킥을 활용을 잘합니다. 야, 굉장히 팔꿈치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높게 높게 치고 들어갑니다. 잠깐의 호흡 한번 하고 과연 기록은 아주 좋습니다. 16.4초 나왔습니다. 자, 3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초반에 저변킥 활용 유선형 자세도 좋습니다. 자, 머리 숙이고 쭉쭉 갑니다. 자, 다리도 강하게 팔도 열심히 차고 있습니다. 아, 속도가 조금 줄어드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마지막까지 과연 기록은 얼마 나올까요? 19.2초. 마지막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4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아, 초반에 이 저변킥을 좀 찾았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자, 역시나 머리 숙이고 전력 질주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 전력 질주치고는 이 몸을 좀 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기록은 19.3초. 약간 저조하네요. 출발했습니다. 5번 회원님, 유일하게 여성분이죠. 쭉쭉 넣어갑니다. 머리 숙이고 발도 빠르게 팔도 강하게. 팔을 굳이 높은 팔꿈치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캐치를 강하게 쭉쭉 밀면 그만입니다. 과연 기록은 19.5초. 자, 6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아, 초반에 저변킥이 아니라 자유형 발차기로 승부를 내는데요. 자, 머리 숙이고는 동일 하나. 아, 지금 팔 동작이 조금 아쉽죠. 팔을 좀 더 직선 형태로 쭉쭉 뻗어야 되는데 팔이 직선이 아니라 약간 사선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연 기록은 19.5초 나왔습니다. 마지막 7번 회원님 출발. 아, 초반에 저변킥을 활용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유형 발차기는 저변킥보다 조금 늦습니다. 자, 머리 숙이고 전력 질주 갑니다. 과연 기록은? 17.3초. 생각보다 좋은 기록이 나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연수A 상위권 레이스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초반 강하게 벽을 미고 dolphin kick을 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유선형 자세로 충분히 dolphin kick 이후 올라오는 모습이죠. 두 번째, 글라이딩은 짧게, 발은 빠르게 찹니다. 긴 글라이딩은 장거리에 유리하죠. 단거리에서는 물속 강하게 캐치 동작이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숨 참기.
우측 호흡을 할 때마다 속도는 감소하기 마련입니다. 짧은 거리에서는 머리 숙이고 높은 팔꿈치는 신경 쓰지 않은 상태로 전력 질주. 말은 전력 질주지만 사실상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에너지의 80에서 90%만 사용했습니다. 생활체육은 오래 수영하는 것이 주요 목표입니다. 가끔 스프린트를 통해서 동기부여를 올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